자키는 아, 자키 여기 넣어놔 일단.
예, 차키는 티나야 되니까. 예, 아, 예. 포르쉐니까 이거 살짝 걸치고.
오케이. 그거 좋아. 오케이, 좋다. 누나.
안녕하세요.
이쁘다. 와, 흰색 옷 입은 거 천사 같다.
네, 여기 앉으세요.
<laughs>
아, 네네.
머리가 상당히 기시네요.
아, 네네. 왜요?
은혜야, 오랜만이야.
아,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응, 잘 있었지.
어, 그래.
아, 그래도 인사해, 오빠가.
안녕하세요. 어, 눈썹이.
먹혔어 일단.
형님 눈썹 제대로 해달라니까요.
아니.
침 발라서 그렇잖아요.
아니.
진짜 침 왜 발랐어?
아씨 분위기 좋아. 자, 빵 터졌잖아 임마.
알았어요.
누나가 한번 그려줄래 그러면?
누나 예, 눈썹 해주실래요?
네, 제가 해드릴게요.
아지야, 클렌징 티슈.
네.
야, 이런 그림 있지. 이거 그 타짜의 그 그림이잖아.
다쳐요.
해도 갑자기 눈 탁 떠가지고.
안 바르셔도 잘생겼을 것 같아. 잠깐, 이거 뭘로 그린 건데 이렇게 안 닦여. 네가 닦아봐라.
오케이.
아, 형님 너무 세요, 형님.
그럴까? 살살?
네,
소프트한 거 좋아하는구나.
네, 오케이.
기훈이 되게 열심히 한다.
예?
되게 열심히 한다.
항상 열심히 해야죠.
이거 뭐?
펼쳐야 될 것 같아. 네, 펼쳐요.
이 새끼 미친나 이거. 그 기훈이는 제주도 가본 적 있나?
아, 형 제주도 얘기하지 마세요.
아, 진짜 담배 하나만 피고 올게.
누나 이빨도 가지런하시네요. 아, 누나 잘 것 같아요.
왜요? 왜 잘 것 같아요?
누나 손길이 잘 것 같아요.
잠시만, 거의 다.
예.
한 번만 봐요.
예. 못 보겠어요.
<laughs> 잠깐만, 표정은 움직이시면 안 돼요.
네.
됐다. 아까보다 낫죠?
저기 아까보다 낫네.
잠시만.
예.
네, 아까보단 나아요.
예. 여자의 손길이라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제가 얼굴을 만진 남자 BJ가 딱 두 분 있는데 그 사이에 앉아있으니까 행복하네요.
아, 머리까지 감겨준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랬죠.
예.
그랬나?
저는
그랬죠. 아, 그랬어. 와, 이거 뭐야? 느낌 너무 좋다.
귀엽죠, 누나?
아, 이거 너무 좋다.
그래요.
세 분이서 잠깐 대결.
예. 아, 형 존나 이쁜데 진짜.
죽이지.
몇 번 만났어요, 형님?
형 두 번, 세 번째 만나는 건가?
나는 네다섯 번 되나?
궁금해서 형한테 물어봐.
예, 아 진짜 이쁘셔가지고.
진짜로. 근데 윽박이는 이제 만약에 진짜로 좋아하는 여자, 아니 뭐 사귀는 사람, 아니 좋아하는 여자 생겼다.
예.
그러면 뭐 서울로 이사 올 마음도 있나 혹시?
아, 그거는 안 돼요. 여자를 나한테 오게 해야지 내가 여자한테 맞추면 안 되고.
야, 씨.
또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형이 하나 배워갈게?
예, 알겠습니다.
형이 하나 배워간다?
하죠.
좋지.
이거 뭐고?
배달이. 예.
잠시만, <laughs> 잠시만, 한 번만 읽어봐야겠네.
뭐예요? 아, 뭔데?
뭔데 뭔데?
대세야, 앞으로는 제주를 생각하면 네가 가장 먼저 떠오를 것 같다?
아, 잠시만, 아까. 아, 이거. 아.
같이 와줘서 고맙다? 나이 있다?
어디서 보통 방송하세요?
아, 저는 경기도 여주에서 하고 있어요.
아, 그럼
근데 임마는 집이 없어도 돼.
맞아.
지가 만드는 사람이야.
예, 저는 제가 집을 만들어요, 진짜.
저는 늘 약간 챙겨줘야 되는 남자만 만났어가지고 좀 생활력 있고 저 잘 챙겨주고 그런 사람 한번 만나보고
아.
저기요, 저도 있어요.
싶었어요.
<laughs> 저 투명인간인 줄 알았잖아요.
예.
눈빛 교환 한번 가시죠. 예. 이런 또 이런 거 재밌거든요.
예.
예. 달달하거든.
아니 뭐.
오케이. 자.
아, 이걸로 해, 이걸로.
버려 이씨.
편지는.
오케이.
뭐야 이씨.
스트라이크!
부금 좀 갈게요. 예. 시작. 야, 좋았어. 좋았다. 아지야. 아, 침 안 들고 오나?
앞치마. 아.
우리 공주님 흰색 옷인데.
제주도에서 입었던 은혜 누나 가운.
윽박이 침수 샀었나?
예, 제가 침수 전문이거든요.
야, 이 시기 마음 착하네.
예.
혹시 다른 사람이 사기당할까봐 네가 샀네.
아, 맞죠, 형님. 그죠? 제가 사기당했죠.
형도 집 침수됐거든?
<laughs> 아, 맞다. 알아요.
일부러 들어갔어. 다른 사람 피해 안 주려고.
아, 역시 끼 형님.
저기 저 보이세요?
예.
저 보이세요?
왜요? 머리네요? 챙겨줘야 돼요?
<laughs>
유나.
예?
새! 새!
예.
새!
끼! 크로스!
크로스! 예?
야!
<laughs> 아하. 이상형 월드컵 1등 했잖아.
예.
그래도 뭐 궁금한 거 있다면.
나 같은 남자 어때요?
직설적이네 이 친구가.
예, 저 거짓말 안 해가지고.
나랑 성격 똑같다.
예.
오.
저도 막 돌려 말하고 이런 거 잘 못해요.
잘 맞지 하면.
뭐가 잘 맞는데요?
잘 맞죠, 형님? 예? 예, 성격.
성격이요. 윽박이는 살이 한 개도 안 찌네.
살이 안 쪄가지고.
다 근육이네.
예.
뼈랑 근육밖에 없어요, 그러면? 살이 없어요?
예, 살 없어가지고.
도시락 내가 살찌는 걸로만 해줄게.
아, 진짜요, 누나? 예.
야, 윽박이.
예, 천천히 날짜 잡아서 그러면 은혜의 도시락?
네네네.
예, 배달의 은혜 보고.
아, 윽박이 귀여워서 그렇죠.
누나 옆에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죠? 괜찮죠?
시끄러운 거 별로 안.
아, 사운드가 좀 크시네.
왜 이래 시끄럽노? 아가리 하자. 아가리 하자.
근데 귀엽다.
진짜 귀엽다. 이거 줄까요?
네.
나도 없네.
아, 형님건 제가 드릴게요.
있네.
이 새끼 급식충이야 뭐야? 급식 받아 먹나? 지가 떠먹으면 되지.
아, 이제 뭐,
배부르네. 자, 이제 슬슬 그만 먹고 나가죠. 은혜 누나랑 육박이 다 먹은 것 같으니까 오케이.
예. 밥 생각이 별로 없네요. 나가고 싶지.
덜 드셨어요? 휴대폰 형님 있어요? 충전이 다 돼 있어요?
너나 데이트 돼 있지.
제 걸로 키면 여기 끊겨가지고 터지니까.
기지개 한번 피고, 기지개 한번 피고, 기지개 한번 피고,
근데 우리 윽박이 겨털은 누구한테 도둑 맞았노? <laughs> 이게 겨털이 없어.
아니, 예, 누가 켜서, 예.
역시 최고다 사람 맞네. 나도 많이 없거든. 그렇습니다.
나는 왜 내 수북하노?
핸드폰 켜고.
오케이.
누구세요?
예, 그러면 좀 커피.
은혜 누나인데요?
아,
네.
기현아 갈게.
아, 간다고 누나?
응.
오케이. 나는 또 보면 되니까.
되게 갈게.
어, 어,
우리 지켜볼게.
예, 알겠습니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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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송으로 볼게.
잘 가시게.
이거 문이 안 열리네.
빨리 제가 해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